제가 자는 방을 보여드릴게요. 뚜루루루뚜 뚜루루루루루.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일단 살짝 걸어볼게요. 야, 저기가 시그니엘이지? 네. 저기 꼭대기쯤에 시아준수 형 살잖아 얘들아. 자기는 기본 육십억이야. 아, 요 시장이 이렇게 여기서 뭐 떡볶이 다 부침개 다 파는 거야?
네. 네.
식이네. 한 번씩 낮 방송하면 되겠다. 부침개 먹고. 여러분들 보여줄게. 앞으로 보여줄게. 옥수선, 돈가스, 해장국 전문. 이건 뭐고? 야, 아파트 단지 크기 봐봐. 어, 저 끝에서부터 저 끝에까지야. 단지가 구천오백 세대라. 일자가 끝이 아니라 사각형 형태로 돼 있어요 이게. 보면은 지하 주차장이 존나 크니까 지하 주차장에서 운동하는 사람들 존나 많아. 지하 주차장 한 바퀴 도는데 삼십 분 넘게 걸리니까. 아, 고기도 파네. 소고기도 팔고. 집에 소고기 있나? 만두 소고기 구워주게 여러분들. 한우야. 강아지가 한우 먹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하나 주세요.
파청 소스는 드릴까요?
아니 아니야, 강아지 먹을 거라. 아, 파채 조금만 챙겨주세요 사장님. 남는 거 먹게. <laughs> 아, 고맙습니다. 예. 자, 이제 살짝 집으로 가볼까요? 이게 지금 보이는 게 다가 아니야. 뒤에 더 있어요 여러분들. 아, 요 놀이터가. 야, 따마. 야, 요 흙이 아니라 넘어져도 안 다치는 그거네. 앉은 키를 재보세요. 씨발, 내 먹이려고 요 만든 거 아이가 이거. 이게 백이십이야? 아, 앉아가지고 앉아서.
아, 여기 여기 앉아서. 아, 깜짝이야.
아, 그래. 나 키 백이십 센티미터인 줄 알았어 순간. 자, 거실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딱 잘 꾸며놨죠. 이 그림은 또 이제 저희 회장님이었던 예비가 그림 한 점을 줬어요. 거의 한 육천만 원 정도 되는 그림을 또 이제 회장님이 선물해 주셨어요. view는 여기가 어떠냐면 city view라고 하지, 이런 거를 이런 식으로. 여기 좀 약간 개미굴 느낌이긴 하지. 개미굴 느낌이긴 해. 그리고 탁자도 바꿨어. 식탁도 샀습니다. 거실이 넓으니까. 주방은 큽니다 이렇게. 이번에 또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를 새로 샀어요. 칠 년 팔 년 썼었거든. 바꾸고. 옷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옷방은 이번에 이렇게. 옷방은 제가 이번에 이렇게 다 샀어요. 디귿자로 느낌으로. 예, 이거는 이제 또 어, 이 뭐라 하더라. 어. 여기는 떵개 방인데 운동기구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컴퓨터 있고. 어, 짬, 짬처리라니요. 짬처리 아닙니다. 요 이제 방송 장비 같은 거 모아놨지. 그냥 뭐 막말로 솔직히 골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방송방입니다. 원래는 벽지가 이런 식으로 돼 있었는데 벽지를 매니저랑 제가 붙인 거예요, 이거를. 예. 이거는 이제 소음 그거 까는 거 혹시나 시끄러울까봐 방송할 때. 그리고 거실에 있는 화장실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좀 약간 흰불을 싫어해서 이런 등을 좀 좋아해. 자, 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는 게스트분들 쓰는 데고. 예. 그리고 이제 아이씨, 빨 오줌 밟았다. 족같은 거. 오줌을 저 왔다노 저기. 어, 만두야, 이 오줌을 왜 그렇게 해맑게 오지 마요. 덩케 가장 중요한 일은 저거예요. 똥 치우고 오줌 닦고. 예. 어, 너 저, 저만 뭐 봤나 안에. 그리고 여기에 가장 좋은 점, 왜 집이 깔끔해 보이느냐, 창고가 있어. 그러니까 창고라기보다는 원래 건조하는 건데 건조기가 이번에 있기 때문에 사실상 잘 필요가 없죠. 자, 그리고 어, 여기 재고 처리해야 되는데 창맨 올인원, 창맨 립밤 엄청 많이 남았습니다. 예. 그리고 이번에 또 바꾼 게 이거야. 이게 진짜 마음에 들어. 제가 천식이랑 기관지가 안 좋아가지고 이거는 이사 왔을 때 손님이 사다 준 거. 크, 그래도 육 년 연속. 예, 상. 또 제가 자는 방을 보여드릴게요. 뚜루루루뚜 뚜루루루루루. 예, 여기가 제 침실방입니다. 근데 뭐 솔직히 앞에는 뭐 별거 없습니다. 아, 그냥 이미테이션이에요, 여러분들. 진짜겠냐? 이런 게 나오겠냐? 그리고 여기서 제일 좋은 거, 호텔 느낌이 이, 이게 좋더라고. 그리고 여러분들 재고 처리 창맨 립밤 너무 많아가지고요, 한번 바르고 버려요. 예. 화장대, 화장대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제 메인 화장실. 예. 욕조 있고, 그 다음에 뭐 샤워 이렇게 하는데 있고요. 씨발 또 싸놨어 이렇게. 근데 진짜 좀 이거 방은 이쁘지 않아요? 조명 요거? 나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 만두 일로와. 됐어. 우리 아들 거. 네. 음, 알았다 알았다. 뜨겁다. 응? 이제 한 잔 맛봤다. 이제 눈 돌아간다 이제. 일로와. 아, 손은 먹지 말고. 어, 맛있다. 음, 지기지 마. 응? 막 미치겠지? 응?